안녕하십니까. 22대 국회의원 선거 격전지를 중심으로 전황을 살펴보는 4.10 총격전, 총선 격전지, 선거 D-20일, 3월 21일 목요일 저녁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내일 후보 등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물론 공식 선거운동, 2주 동안의 법정 선거운동은 다음 주 목요일, 꼭 일주일 후 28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선거 구도는 다 짜였고 지금부터 진검 승부가 펼쳐지죠. 가령 몇 가지 변수들이 다 제거가 됐습니다. 그 전에 이재명이 결국은 계양을에서 버티지 못하고 공천 끝나고 나서 비례대표로 갈 것이다. 자, 그런 그 시나리오도 여의도 정가에서 나돌았죠. 자, 그것도 이제는 없어졌습니다. 심지어 제가 한번 전해드렸는데 여의도에서는 또 이준석이 결국 견디지 못하고 이재명 쪽과 합당을 할 것이다. 그래서 김종인이 매개 역할을 한다. 그런 또 시나리오도 있었습니다. 그런 시나리오도 이제 다 사라졌고 본격적으로 선거가 시작이 됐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은 28일부터지만 후보 등록을 오늘 내일 하면은 사실상 전쟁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자, 지금 현재 전황, 전체적인 전황에 대해서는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의 등장으로 작년 연말에 등장을 했죠. 등장으로 한 1월, 2월까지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분위기가 좋았고 3월 초까지도 그런 그 기로가 흘렀는데 갑자기 좀 선거 전황이 약간 좀 교착 상태에 있는 것 아닌가, 아니면 좀 수도권을 중심으로 좀 불리해지는 것은 아닌가, 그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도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뭐 부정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실제로 이제부터, 사실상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 뭐 운동장이 딱 만들어졌고 양쪽이 선수들도 다 갖춰졌고, 물론 뭐 여러 가지 공천 후유증 같은 것은 있지만 어쨌든 그것을 뒤로 하고 선거전이 시작이 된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저도 사실 앞으로 20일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지금 지지율이 출렁이는 것을 보면은 유권자들이 상당히 모든 현안에 민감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사안들이 이제 벌어질 것이고, 이슈가 부각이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여론전이 펼쳐지고 또 가짜뉴스가 또 나올 수도 있고 뭐 여러 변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도 자신 있게 이번에 어느 쪽이 어느 정도 이길 것이다 말씀드리기도 아직은 조심스럽습니다. 자, 일단 오늘 현재 지지율, 가장 최근에 나온 지지율을 먼저 하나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 격전지, 세 곳의 격전지에 대해서 좀 주목이 되는, 관심이 집중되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세 곳의 격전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소식을 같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발표된 전국 지표조사 NBS 조사가 있죠. 이것은 4개 언론사가 공동으로 실시를 하는 여론조사인데, 여기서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 국민의힘 34%, 더불어민주당 29%, 자 5%포인트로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죠. 그런데 이 조사는 2주에 한 번씩 하는데 2주 전보다 국민의힘은 3%포인트가 내려갔습니다. 민주당은 그대로. 자, 그래서 국민의힘이 최근의 막바지 공천 파동, 뭐 장예찬 문제나 또 태호 후보 문제 이런 것이 있고 무소속 출마를 또 선언을 했고, 거기다가 이종섭 그 호주 대사 논란을 지금 별게 아닌데 이걸 민주당에서 오늘 뭐 이종섭 귀국하는데 공항까지 새벽부터 나가서 이렇게 프레임을 짜기 때문에 그것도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나. 자, 그리고 또 황상무 전 시민사회 수석권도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쳤고, 특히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또 비례대표를 놓고 이철규 의원, 친윤 의원 사이의 이 충돌 뭐 이런 것 때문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좀 저조했다. 그런데 이것은 얼마든지 지금 만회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하루에 그 드러나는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확확 변하게 되는 상황이죠. 자, 34대 29로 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은 앞서고 있고, 조국 신당은 10%, 개혁신당 이준석이죠. 2%, 새로운 미래 이낙연 2%, 뭐 이렇게 존재감이 없습니다. 조국 신당 외에는. 그런데 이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서 투표 어느 정당 후보에게 하겠느냐 이 물음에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32%, 32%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여론조사도 뭐 상당히 큰 틀에서는 비슷하기 때문에 결국은 32대 32 같은 조건에서 경쟁이 시작됐다. 전쟁의 막이 올랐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역구 32%, 국민의힘 후보에게 32%, 민주당 후보에게 32%. 그런데 조국신당 5% 이렇게 나옵니다. 개혁신당 2% 나오는데 조국신당은 지역구에 후보를 내지 않죠. 비례대표만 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지역구에 그 조국신당 후보에게 찍겠다 5%나 이렇게 나오는 것은 그만큼 조국당이 지금 급조됐죠. 급조돼서 유권자들이 잘 모르는 그 상황에서 지금 선거가 시작이 됐습니다. 코미디 같은 이야기죠. 이 이야기도. 비례대표 정당 투표 질문에는 이 국민의힘 비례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27%, 그 다음에 조국신당 19%, 민주당 계열 비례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이 16%. 자, 이렇게 돼서 이 합치면은 조국과 민주당 위성정당을 합치면은 한 35% 나오고 35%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당 투표에서도 이게 이 제로섬 게임이 아니고 약간의 이 중도층 중에서 좀 좌성향의 중도층을 좀 끌어가고 있는 것 아닌가. 자, 일단은 그런 분석도 가능하지만 결국은 나중에 이제 투표장에 갈 때는 또 그 조국의 그 불공정, 반칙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면 이게 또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당 투표도 사실상 지금부터 스타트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군데 제가 격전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 오늘 현재 여론조사입니다. 서울경제조사입니다. 먼저 서울경제와 한국갤럽 어디를 조사했느냐 하면은 말씀드린 대로 미니 대선으로 불리는 인천 계양을, 이재명, 원희룡. 자, 유동규는 그 중간에 포기를 했죠. 이 맞대결이 펼쳐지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 변수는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이재명은 인천 계양을에서 무조건 원희룡과 대결을 펼쳐야 됩니다. 이 한국갤럽 서울경제신문 조사에서 여기서는 이재명이 46%, 원희룡 40%, 오차범위 안에 있습니다. 오차범위 안에서 4%를, 6%를 그 이재명이 앞섰는데, 이 다른 조사에 비해서 상당히 그 전에 조사에 비해서 많이 접근을 했다. 이거 오늘 현재 발표된 조사입니다. 많이 접근을 했습니다. 유동규 사태 여파가 약간 뭐 있었을지는 그것은 뭐 별 큰 영향은 없으리라고 보는데, 그 전에 이재명이 확 앞설 때는 선거구를, 그 안에 있는 선거구를 유리하게 만들어 버렸죠. 이재명 쪽에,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 이 우호적인 그 동네는 계양갑으로 빼버리고, 계양갑에서 민주당 쪽에 우호적인 동네는 계양을 자기 지역으로 놓고 이재명이 게리먼더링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지율 격차가 좀 더 벌어졌다, 이런 말이 나왔는데, 지금 그 상황에서도, 그 상태가 유지되는 상황에서도 오차범위 안에까지 따라갔으면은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그러면 원희룡에게도 충분한 승산이 있고, 그러면 이재명은 배지가 떨어지면서 완전히 사법 리스크에 무방비로 노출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또 그 권순일과 관련해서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전 대법관. 그 압수수색 내용이 바로 재판거래. 이재명이 저번에 경기도지사 선거 때 저질렀던 그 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친형 강제 입원과 관련한 거짓말, 그것을 대법원에서 바꿔버렸다. 결정을 그 대법원 판결을 바꿔버렸다. 권순일이 김만배의 공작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재명은 그때 기사회생을 한 사건이 있었죠. 그것과 관련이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가 끝나면은 이재명은 완전히 사법 리스크에 다시 포위가 될 텐데, 특히 대북 송금 문제도 지금 검찰이 아직 기소를 안 하고 있죠. 그 체포영장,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면 현역 국회의원 신분이어야지 그게 국회에서 동의를 받는데, 그렇지 않으면 무방비로 방탄조끼가 벗겨져 버립니다. 자, 원희룡이 그 방탄조끼를 벗기려고 가 있는 상황이고, 또 이 이재명이 이렇게 이 오차범위 안에서 계속 있으면은 밖으로 돌아다니지를 못하죠. 재판은 가야죠. 지금 좀 재판 안 가고 또 체포되는 모습, 그 강제 구인되는 그런 또 쇼를 벌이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그 분석도 있죠. 저도 한번 전해드렸지만, 어쨌든 이 다른데 지원 요새를 갈 그 생각을 하지 못하는, 여기 매달려 있는 그런 상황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한 군데는 이 전직 경남도지사의 맞대결이 펼쳐지고 있죠. 경남 양산을, 경남 양산을에서 김두관, 김태호, 김두관, 김태호 국민의힘 후보 재배치를 했죠. 재배치를 했는데 이 재배치가 성공을 하느냐. 자, 이 부분도 여기에 걸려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조사입니다. 서울경제 한국갤럽. 김두관 민주당 후보 44, 김태호 국민의힘 후보 43. 뭐 사실상 똑같습니다. 사실 똑같은 지지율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본격적으로 스타트하는 시점에서 경남 양산을은 이 PK를 관통하는 낙동강 벨트에서도 최대 격전지로 꼽히죠. 그 2016년에 양산시 지역구가 갑을로 분구가 됐는데 이후 치러진 두 번의 총선에서 모두 민주당 후보가 승리를 했지만 표 차이는 늘 2%포인트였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 김태호가 재배치됐는데 원래 경남 산청, 함양, 거창, 합천이었죠. 여기서 양산을로 재배치됐는데 여기서 김태호가 성공을 거두면은 그 한동훈식 이 공천, 일종의 뭐 정치적 재활용이죠. 서병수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서울에서도 박진, 그렇게 조해진, 이렇게 여러 사람을 재배치했는데 재배치가 성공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퇴임과 함께 사저를 양산 을인 덕계동에서 양산 갑인 하북면으로 옮긴 것도 표심에 영향을 줄지 않습니다. 어떤 분위기상으로는 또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살펴볼 지점은, 자, 좀 상당히 좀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산일보 조사입니다. 부산일보 조사에서 이 진보당이 전국 유일하게 승리한, 그러니까 민주당과 진보당 후보들이 뭐 단일화를 몇 17군데에서인가 했죠. 그런데 거기에서 유일하게 진보당이 단일 후보가 된 곳이 부산 연제입니다. 부산 연제에서 이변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진보당의 노정현 후보, 별다른 경력도 없습니다. 노정현 후보가 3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김희정 후보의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다. 자, 노정현이 47.6, 김희정 38.3. 자, 오차범위 밖으로 나가버렸죠. 거의 9%포인트 차이가 나는 상황인데, 이 노정현은 그 민주당 이성문 후보와 경선을 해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컨벤션 효과를 좀 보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상황인데, 특히 이곳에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 한 79.2, 그러니까 80%가 자기들은 후보가 없으니까는 노정현 진보당 후보를 지지한다 이렇게 응답을 했는데, 지금 통진당 세력이 이게 PK, 영남에까지 교두보를 만들지 그 부분이 주목이 되는 거죠. 지금 비례대표로 3명이 들어가고 울산 북구에 또 1명 되고 하면 이 통진당의 후신인 진보당에서 한 5명이 국회에 들어갈 수도 있는 이 상황입니다. 그러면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곤란한 일들이 막 벌어지죠. 이 사람들이 완전히 국가 정체성을 부정하는 사람들인데 국방이나 정보위 이런 데 들어가면은 뭐 1급 기밀 같은데 국가 기밀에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나중에 큰 골칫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22대 그 국회에서. 자, 근데 다만 이 민주당 지지층이 그 79%, 그러니까 80% 정도가 단일화된 진보당 노정현을 지지한다고 응답은 했지만은 투표 당일 실제로 투표장에 향하느냐, 그것은 지켜봐야 되죠. 자기 당 후보가 없습니다. 민주당 지지는 단일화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민주당 지지층 투표율 하락으로 인해서 노정현의 실제 투표율은 훨씬 낮아질 수 있다. 그런 전망도 나옵니다. 4.10 총선 D-21 보내드린 4.10 총격전이었습니다.